워라밸을 외치다간 실리콘밸리에선 백수신세? 미국 IT 최전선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실리콘밸리 AI 스타트업들 공공연히 주 70시간 넘게 일할 사람 아니면 오지도 말라고 합니다. 복지 재택근무 다 없앴습니다. 유명한 996 근무제, 즉 오전 9시부터 밤 9시까지 주 6일 근무 지옥이 현실이 됐죠. 발전, 성공, 생존 모두를 위해 젊은 개발자와 창업자들이 일과 삶을 포기하는 상황. 그 결과 가족사회 심지어 자신의 건강까지 전부 희생당하고 있습니다. 스톡옵션 2배 인센티브 따위로 노동시간 착취를 합리화합니다. 일 못하면 바로 잘리고 주말도 12시간씩 일해야 정상이라는 분위기. 과로사 논란이 중국을 거쳐 미국까지 확산되고 있는데 스타트업 구직 공고엔 주 70시간 이상 일할 각오부터 요구됩니다. IT의 미래가 워크홀릭 노예가 되는 세상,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요? 한국은 노동 생산성 낮은데 근무시간만 줄여 글로벌 경쟁에서 더더욱 뒤처질 판입니다. 워라밸이 최순위 가치라 외치던 시절은 끝. 이젠 안 쉬면 살아남는 곳이 실리콘밸리입니다. 일하다 죽을 각오, 그게 디지털 패권 전쟁의 현실입니다. 이렇게 일해야 미래가 있나요? 이게 대한민국과 실리콘밸리가 맞붙은 첨단 지옥의 민낯입니다.